아이고, 소파 딱딱해. 아우, 아우 너무 좋아. 아, 소파, 아, 소파, 아, 소파, 아, 소파. 아우 딱딱해, 진짜 딱딱하네.
얘들아, 지난번처럼만 하면 돼. 최대한 무서운 표정으로.
알겠어, 대장.
시작해, 폴.
늑대가 짖어 안개가 자욱해.
이제 우리가 깨어날 시간. 저 달빛도 삼켜버린 어둠에
어둠에 안경.
어둠에 악령. 우린 저주받은 악령집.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악령의 저주의 끔찍한 집.
어둠에
죽음의 죽음의 집.
죽음의 다 뒤로 물러나시네. 난 지금 신선한 피가 필요해. 왜냐하면 지난달 찾아왔던 부부의 피는 뻑뻑뻑뻑하고 쓰기만 했지. 신선한 피, 붉은 피를 원해. 피에 피에 복수로, 피에 피에 분수로 날 적셔줘.
우린 저주받은 악령집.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저주의 끔찍한 집.
어둠의 악령에
죽음의 죽음의 집.
나갑니다. 보여줘. 안녕하세요. 인간의 냄새 늘 짜릿 씹고 뜯고 맛봐 내장을 갈기 갈기 좀비가 되어 세상을 뜯어먹어.
맞을 뻔했어. 들어와.
루시 보여줘.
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콩콩 콩콩 인간 냄새 콩콩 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 병 개 하 시
하! 인간의 냄새 시선의 짜태 실사 짜릿
공공 우린 저주받은 악령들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 저주의 어둠의 저주의 죽음의 죽음의 집.
안녕해 끔찍한 안녕해 끔찍한 죽음의
자, 포토 타임 왼쪽. 자, 웃어 웃어. 자, 엔딩 포즈. 자, 오른쪽. 자, 엔딩 포즈. 자, 섹시하게. 자, 정면. 정면. 귀엽게. 귀엽게. 자, 그럼 이제 안녕.
아니야.